반갑습니다. 대원부동산 최 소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석지아소장입니다.
점심 먹고 이제 또 유튜브 촬영해야 되니까.
네, 유튜브 지옥에 빠졌어요, 지금. <laughs> 조회수는 안 나오지만 우리의 갈 길은 간다.
네, 저희가 부동산을 하다가 제가 오늘 갑자기 느낀 건데 거절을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거절당할 때 좀 어떻습니까?
저는 글쎄요, 별 생각 없어요, 사실.
저는 조금 금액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거든요. 이걸 해야 내가 돈을 벌 수 있다.
어떤,
이게 얼마짜리니까 내가 이 거절은 당해도 괜찮다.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날이 있습니다. 뭐 모든 게 거절이 되는 날. 뭐 잘 풀리는 날도 있겠지만 안 그런 날도 있어서.
아, 그치. 아무도 내 전화 안 받는 날 있지.
네.
네.
왜?
<laughs> 몰라.
내가 전화 달라고 했잖아, 제발.
아,
<laughs> 그런 날이 있지만 뭐 어쩌겠습니까? 제가 영업직인데.
그쵸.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 겪는 일이 참 다양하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제가 이제 뭣도 모르고 이제 풋내기로 살다가 부동산 일을 하면서 세상을 좀 그래서 조금 뭐 한 발짝 세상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
거절을 원래 안 당해보면서 살았잖아요. 맞죠?
그렇죠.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거절도 많이 당해보고 살았거든요.
네. 거절당할 상황 자체를 안 만들면서 살았죠, 지금까지. 원래는 일을 하기 전에는.
제가 지금 그래요. 제가 거절당할 상황을 안 만들고 살고 있습니다.
그 거절을 제가 대신 당해주고 있으니까.
네. 너무 좋죠.
<laughs> 네.
<laughs>
오늘 저희가 또 밥 먹다가 갑자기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저희가 이제 둘이 이제 밥을 먹거나 이렇게 하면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데 일에 대한 얘기가 아무래도 많겠죠, 맞죠?
그쵸.
네.
대화의 한 90%는 이제,
네. 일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다가 세상에 완벽한 부동산이 있을까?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보자. 이거 재밌을 것 같다. 네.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어떤 얘기가 나올 건지.
각자 이제 다양한 분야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다들 이제 이쪽에는 내가 빠삭하지 하는 그런 분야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
근데 또 그렇지 않은 분야가 있다 보면 사람들은 한 가지만 궁금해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. 네.
이것도 궁금하고 세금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주거도 궁금하고 여러 가지 다 궁금해요.
네.
근데 그거를 내가 믿음직한 공인중개사를 만났다. 그러면 그 사람한테 모든 걸 다 물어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걸 다 답변을 다 해드릴 수 있는 전문적인 진짜 빠삭한 그런 공인중개사가 과연 몇이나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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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딱 뭐 상가면 상가, 뭐 주거면 주거 딱 보는 뭐 딱 기준이 있어요. 네. 만약에 아파트라고 한다면 내가 매수를 해야 될 아파트다라고 하면 뭐 어느 정도 단지 세대수가 돼 있는지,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에 들어와 있는지, 엘리베이터 2대, 주차 넉넉, 엘리베이터 2대, 주차 넉넉 제일 중요하죠.
그쵸. 근데 이제 저희랑 좀 다르게 이 출퇴근을 좀 멀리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네. 네.
이 남자분들이. 근데 그런 분들은 꼭 역세권 이런 것도 중요하게 엄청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
네.
자기만의 기준이 있는데 거기서 1순위, 2순위, 3순위를 해서 서서히 맞춰 나가야지 이 모든 걸 맞춰진 또 주거를 또 가기 쉽지 않거든요.
그쵸.
네.
맞아요.
상업용 부동산 어떨까요? 상가 임대차로 얘기했었을 때 이 금액에 이 위치에 이 조건에 딱딱딱 맞는 상가가 있을까요?
매매로 만약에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 진짜 급매라는 걸 찾잖아요, 사람들이.
네. 네네.
근데 매매는 아무래도 급매가 가끔 있어요.
네.
왜냐하면 이 덩어리가 좀 크고 그리고 상속되는 매물들이 좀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그런 것들은 상속세 세금 때문에 좀 정리를 못해서 갑자기 나오거나 뭐 엄청 급하게 팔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그건 진짜 급매가 있는데 정말 괜찮은 상권에 막 엄청 괜찮은 자리에 월세도 너무 괜찮은데 급매다 잘 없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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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업용 부동산에 이제 아까 매매를 말씀하셨는데, 저 기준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뭐 이것도 주차장 요건이 되어 있는지, 아니면 어느 입지에 있는지, 아니면 어느 정도 면적을 가지고 있는지, 사람들 접근성이 어떤지.
음,
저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건물을 딱 볼 때 제일 처음 보는 건 사람들의 접근성이에요.
음,
어느 정도 주차장은 확보가 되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어떤 임차가 맞춰질지도 제가 확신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
음.
네. 근데 제가 전설의 이제 상가 임대차 전문가로서 보면 상가 임대차는 진짜 완벽한 매물이 잘 없습니다.
없죠.
네. 면적도 중요할 거고, 입지, 금액, 거기다가 이제 또 권리금까지 포함되는 금액, 이런 것들은 이제 안 보이는 금액이지 않습니까?
네, 맞아요.
네. 그런 금액들을 했었을 때 완벽한 건 없고, 거기서 최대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선순위에서 하나씩 빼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네. 석 소장님 뭔가 손님을 약간 고객을 좀 설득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저는 사실은 이제 부동산 입장으로서 엄청 냉정하게 말씀드려요.
네.
좀 들어가는 것보다 지금 들어가시는 시선보다 나중에 내가 나간다 생각하고 그 시선으로 바라봐야 된다.
네. 네. 네.
근데 내가 나간다고 막상 생각을 하면 와, 여기에 내가 들인 공사비에 내가 여기서 해왔던 거 막 이런 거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.
네. 네.
그걸 생각하시면서 지금 이 자리에 들어갔을 때 내가 나갈 때도 과연 누군가가 이 돈을 지불하고 들어올 것인가를 많이 생각하라고 말씀드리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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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조금 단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게 제가 찾을 수 있는 최선이었고, 여기 이상은 없다. 지금 당장 없으니까 좀 더 기다리시던지, 아니면 여기를 계약하셔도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데, 마음속으로는 아, 제발 했으면 좋겠다 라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지만, 그게 뭐 본인의 뭐 재산의 크기가 다 다르겠지만, 어느 정도 자본이 들어가다 보니까 신중하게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죠.
네.
저희가 뭐 100만 원, 200만 원의 투자의 개념은 없었던 것 같아요, 이때까지.
맞습니다.
네, 엄청 큰 금액을 누가 봤을 때는 엄청 진짜 몇 년 동안 열심히 돈만 모아서 시작하는 금액일 수도 있는 금액들로 다들 창업을 준비하시고 그 건물을 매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
네. 네. 네.
뭐 집을 팔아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엄청 신경을 쓰죠.
네. 네.
하지만 이제 도와드릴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 항상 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좀 두고 일하는 편이에요.
맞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제가 뭐 돈을 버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하겠죠. 제가 이 일을 하면서. 제가 항상 뭐 자아실현, 자아실현 드립을 치는데, 저는 예전에도 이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내 말이 맞잖아, 내 말이 맞았잖아가 돈을 버는 것보다 사실 더 중요해요.
음, 음, 음.
그때 내 말이 맞았다.
아, 니 지금 못 들어가는 후회하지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, 후회하지가 아니고, 그렇게 해서 저를 믿고 이제 하신 분들이 뭔가 잘 되거나 거기에 금액이 많이 오르거나 이렇게 했었을 때, 그때 내 말이 틀리지 않았다.
음. 아,
스스로 내가 틀리지 않았다.
음,
네, 그만큼의 전문성을 가지고 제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석소장은 굳이 또 그런 건 없잖아요.
맞아. 전혀 없어요.
하면 하든지 말면 말든지.
저는 이제 내가 최선을 다 했는데 거기서 선택을 안 했잖아요.
네. 네.
안 하면 아, 과연? 이렇게 생각하죠.
네.
아니면 내가 뭐 놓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도 뭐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럴 수 있다 생각한다든지, 아니면 뭐 거긴 아닌데 라고 좀 반대하고 싶은 것도 있죠.
네. 네.
근데 그렇게까지 오지랖을 부리진 않아요.
네.
어떤 고객들한테도. 네.
맞습니다. 이게 만나는 또 중개사마다 성향이 좀 다를 거예요. 그래도 저희는 뭐 쪼오지 않습니다.
네, 맞아요.
네, 쪼오지 않고 타임 어택이라고 하죠. 이틀 뒤까지는 결정을 해주세요. 뭐 아니면 뭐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한다던데요. 뭐 이런 걸 뭐 입 발린 소리로 그런 말도 안 하고 그냥 조금 차분하게 좀 기다릴 수 있는, 저는 차분하진 않지만 조금 기다리는, 뭐 관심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.
저는 진짜 기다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마음대로 뭐 살고 있으니까. 이렇게 세상에는 뭐 너무나 많은 부동산이 있고, 그렇지만 내 마음에 꼭 들고 완벽한 내가 바로 여기다 하는 곳은 없습니다. 제가 찾는 부동산들도 마찬가지라서 제가 어느 정도 우선순위를 두고 이렇게 결정하는 거고, 석소장님도 뭐 조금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완벽한 부동산 없지만 자기한테 좀 꼭 맞는 매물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래도 뭐 조금 하나씩 딱 육각형에 맞는 게 없기 때문에 하나씩 줄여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뭐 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는 뭐 내 예산이다.
네.
난 더 이상 여기서 돈 쓸 수 없어 라고 판단이 섰을 때 그 예산을 먼저 정하고, 그 다음 위치를 난 꼭 여기를 해야겠어 라는 고집이 들었을 때 내 예산을 한 번 더 쳐다볼 수 있어야 돼요.
네. 네.
뭐 그런 것들이라든지, 그리고 뭐 다 이제 뭐 주차시설부터 해가지고 뭐 엘리베이터도 있고 뭐 모든 것들, 그런 거를 조금 맞춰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세상에는 완벽한 부동산 없지만 저처럼 이제 완벽한 중개사는 있습니다.
뭐, 네. 뭐, 누구, 뭐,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맞죠.
네. 이제 공인중개사의 완벽함을 더하다 이렇게 하면 전데, 제가 이제 하는 계약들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또 절대로 실수를 안 하려고, 제가 지금도 아시죠? 계약서를 쓸 때 한 10번 이상은 다시 확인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너무 심해요.
확인하고 갔다가 다시 제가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, 계약 이제 다시 딱 시간이 되면 다시 하고, 그렇게 확인을 하면서 저는 꼼꼼하게 계약을 진행하려고 하고, 또 매물을 찾는 것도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을 최대한 하는 편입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믿고 맡겨 달라고 사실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래요?
네.
저는 이제 또 그 의도는 몰랐는데,
네.
자기 입맛에 맞는 곳은 꼭 없겠지만, 그래도 찾다 보면, 아니면 시간이 조금 더 그 매물을 찾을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